안녕하세요. 인천 창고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매물 영상은 남청라 IC 인근에 있는 대형 물류창고 임대입니다. 마당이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컨테이너 차량도 마당에서 회차할 수 있는 형태이며 도크가 시설되어 있어서 물류업 하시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창고입니다. 순수 마당의 면적은 약 1000여 평이며 건물 1층은 약 2023평, 2층 사무실은 약 51평입니다. 그리고 3층 사무실은 약 84평으로 되어 있으며 임대료는 평당 4만원입니다. 임대료는 총 건물 면적 평당 4만원이나 약간의 조정은 가능합니다. 내부에 기둥이 없는 PEB 구조로 되어 있으며 층고는 10m에서 12m 정도 됩니다. 참고로 동력은 150kW 인입되어 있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